로스쿨에 진학하고 싶은 직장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을 미친 듯이 잘하는 말미잘 선생입니다. 로스쿨에 진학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의 경우 자신의 직무 경험과 법조인 상이 밀접하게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로스쿨 입시를 담당하시는 교수님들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단지 현재의 직장에서 벗어나고자 내지는 법조인이라고 하는 자격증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학생들이 로스쿨에 진학하게 될 경우 3년의 변호사 시험 준비라고 하는 어려운 학업 과정을 견디기가 어렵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 학교로서는 소중한 자리를 합격하지 못할 사람에게 내주는 것이나 다름없다. 따라서 자신이 법조인이 되겠다라고 하는 굳은 의지가 있는 학생을 선발하고 싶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직장인의 경우 자신의 직무 경험과 법조인 상이 연결되는 것이 자연스럽고 또 더 구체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에는 플랜트 분야에서 일했던 직장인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자신이 플랜트 분야의 계약에서 했던 활동들, 그리고 자신이 일했던 직무 과정 중에 계약 중에 발생한 문제점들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자신이 거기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플랜트 분야의 전문성과 계약을 진행해 보았던 경험을 바탕으로 장차 법조인이 된다면 어떠한 법조인으로서 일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자소서에 녹여내어서 교수님들께 좋은 평가를 받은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직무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의 법조인상을 더 구체적으로 소명할 수 있다면 교수님들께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리트 준비와 직장 생활의 병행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1년 안에 입시를 끝내겠다라고 하는 각오는 좋습니다만, 그보다는 더 현실적으로 길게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직장인이 로스쿨 진학을 준비할 때는 두 가지 계획표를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계획표는 먼저 이상적인 계획표가 되겠습니다. 1년 안에 모든 입시를 끝내겠다라는 각오로 공부를 하는 것인데요. 이때는 엄청난 노력과 그리고 시행착오를 반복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첫 해에 내가 일단 입시를 어떻게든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입시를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을 해보고 내가 입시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깨달았던 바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것들의 문제점, 내가 입시 과정 중에 깨달았던 바들을 수정 보완하면서 그 다음의 입시에서 합격에 도달하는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방식 모두 현실적인 방법과 이상적인 방법인데요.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만 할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직장인 수험생들에게 강조하는 바가 짧은 시간 안에 로스쿨 입시와 직장 생활을 병행하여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겠다고 했던 학생들 중에 건강을 해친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긴 호흡으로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현실적으로 자신이 실현 가능한 계획들을 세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로스쿨에 진학하고 싶은 직장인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